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내가 죽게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10편 119편 9절에서 11절 말씀 아멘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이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아싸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죽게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10편 119편 9절에서 11절 말씀 아멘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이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죽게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10편, 119편, 9절에서 11절 말씀. 아멘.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내가 죽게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10편 119편 9절에서 11절 말씀 아멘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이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아싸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죽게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10편 119편 9절에서 11절 말씀 아멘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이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죽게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시편 119편 9절에서 11절 말씀 아멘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내가 죽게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10편 119편 9절에서 11절 말씀 아멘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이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아싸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죽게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10편 119편 9절에서 11절 말씀 아멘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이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죽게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시편 119편 9절에서 11절 말씀, 아멘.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내가 죽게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10편, 119편, 9절에서 11절 말씀. 아멘.